서킷 브레이커에서 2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테란 김성현 선수. 오늘 1경기 김정우 선수 공격을 막아내면서 승리 따냈습니다. 1대0 위쪽 저 김정우 선수예요. 오늘 1경기 흐름을 좀 놓친 상황인데요. 찾아와야죠. 두 번째 세트에서 1승을 따내야 다음 세트 경기 편하게 치를 수 있어요.
네. 네.
날아라 야생매.
2010년도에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도 이제 세트 스코어가 밀려가고 있을 때 패패 승승승이라는 역스윕을 한번 만들어낸 적이 있을 만큼 굉장히 근성 있는 이런 김정우 선수의 플레이가 기대되는, 그리고 김정우 선수를 응원하시는 입장에서는 그런 어떤 플레이가 다시 한번 나올 수 있기를 바라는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위기 순간에서도 역전해내는 모습을 좀 여러 차례 좀 보여줬던. 오, 오늘 바꿨어요. 지우고 지금 김정우 선수 보러 왔다고.
네.
네, 성현아 가자.
네.
결승 가자.
상현아로 저는 잘못 읽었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네, 가자. 외쳐주고 있거든요. 지금 흐름은 좋아요.
그렇습니다.
불사조는 죽지 않았다. 한 번 떨어지긴 했거든요.
네.
네, 다시 비상해야죠.
예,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784일 만에 4강 진출. 첫 결승 간절하다. ASL 결승에 단 한 번도 올라가 보지 못한 김성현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뭔가 언제나 이제 24강에서 탈락하던 그 순간에서도 그 날에도 확실히 김성현 선수는 좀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워낙 이제 온라인상에서나 선수들의 평가나 이런 그 부분들이 굉장히 높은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운 테란으로 손꼽혔습니다만은 ASL 안에서는 프로토스가 발목을 잡는다거나 하는 이런 그 악재 때문에라도 본인의 어떤 실력 자체가 제대로 발휘되지 않았었죠.
네. 그렇죠.
예.
ASL 시작하면서 좀 우승 후보다는 평가가 시즌 1부터 있었거든요.
예, 게다가 시즌 1에서는 그 우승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 조건을 갖춘 상태였었죠.
와. 네. 그렇죠. 지금 2세트 승부 예측은요. 6대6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이영한 선수도 김정우 선수의 손에 들어줬어요.
네.
김성대도 김정우가 이길 거다.
예, 좀 일반적인 형태의 4인 맵이다 보니까 김정우 선수에게도 이 비중을 많이 높여줬네요. 다른 선수들이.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서킷에서 김정우 선수 승리를 따내야죠.
예. 그러니까 김성현 선수가 시즌 1 때 이영호 선수를 3대 0으로 8강에서 잡아내고 4강에서 김윤중 선수에게 패배를 하게 되면서 결국 또 김윤중 선수가 우승까지 차지했었거든요.
네.
김성현 선수로선 뭐 결승에 올라가서 상대가 누구든 간에 좀 잡아볼 만한 그런 상대들이 두 명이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요즘같이 좀 흐름을 타고 있을 때, 두 선수 다 마찬가지로 흐름을 타고 있을 때 결승 무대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우승도 분명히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들을 모두 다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 우승 티켓을 잡는 것이, 그러니까 결승까지 올라가는 티켓을 잡는 것이 쉽지가 않아 보이네요.
예.
네.
정찰이 안 된 상태에서 상대 구드론까지도 대비하기 위해 시야를 밝혀놨죠.
네. 추가 hatchery까지 올렸고 팩토리 올라갑니다. Barracks 이후에 factory. Overlord 내려오고 여기서 멀리 돌아가요. 5시 보고 1시 보고 위로 하나 지금 보내면서 자원 모아서 command 올리고 있죠.
네, 정찰은 빠르게 안 됐습니다만은 일단은 준비해온 대로 지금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요.
네.
상대방이 이 지역에서 앞마당을 이 타이밍에 먹고 있구나라는 것을 눈으로 또 확인을 했습니다.
저기 가서 확장 가져가는 타이밍까지 확인을 했고요.
네.
예.
앞선 실피드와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은 분명히 이제 앞선 경기 같은 경우는 조금 이 타이트하게 lair tech를 빠르게 밟아서 spire에 이은 mutalisk와 저글링 콤보 이걸로 지금 승부를 잡고자 했는데 hatchery의 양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입니다.
어우. 네. 자, 위에서 지금 잡아내긴 했는데요.
예.
네.
starport까지 해서 하나하나 하나 올라가고 있어요.
예, 뭐 드론 정찰을 통해서 확실히 본 건 아닙니다만 over를 통해서 지금 command center가 지금 팩토리 이후에 올라갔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거든요.
네. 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이제 vulture가 바깥쪽으로 나간 이 틈에 저글링 두 기가 들어와서 어찌됐든 들어와서 뭐 SCV라든가 마린으로 잡아낸다 손 치더라도 신경 쓰이게끔 만들면은 분명히 균형이 무너질 수 있는 이런 그 단초가 될 수 있거든요.
오! 오! 야, 여기서 오!
와!
자, 지금 날카롭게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오!
와!
오!
와, 45 남겨놓고!
그리고 지금 본진 안쪽에서 저글링 정리가 빨리 안 됐기 때문에 앞선 경기와는 다르게 패턴이 좀 다르잖아요.
네.
이번에는 3 hatchery 저글링으로 상대가 지금 이것저것 다 준비해야 되는 이런 시기에 저글링 다수가 뛰쳐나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Zergling, zergling, zergling.
만약에 vulture가 나가다가 이 다리 쪽에서 갇혀서 이게 죽어버리게 되면은 하나까지.
네. 다리. 와, 하나, 오, 오, 오.
자, 이게
자, 이거까지 왔습니다.
자, 발톱 잔뜩
와, 올라가요.
입구 막히도 실패!
세웠어요 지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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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Vulture 또
둘러싸였어요!
또 하나, 와, 잡았어요.
갇혔어요.
또, 또, 또.
굉장히 뭐 이 vulture까지 두 기 잡아내면서 본진 안쪽까지 아주 성공적인 난입입니다.
네. 지금 마린까지 끌어내면서 위에서 추가로 저글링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흔들고 있어요.
예, vulture 쫓아다니면서 바로 뗀 저글링으로 vulture 쫓아다니면서 SCV만 잔뜩 지금 두드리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이에요.
그렇죠.
예.
네, 일꾼 다수 잡아주고 있습니다.
판단 능력도 좋습니다. 이 다수의 그 저글링들이 vulture를 쫓아낼 것이 아니라 나눠주면서 적당히 vulture에 얻어맞아주는 그 저글링들, 그리고 나머지 저글링들은 일꾼을 잡는 데
네.
네.
성공시켰죠.
와, 이전에 히드라.
저글링 두 기가 vulture가 바깥쪽으로 외출하는 타이밍에 저글링 두 기가 뒤쪽으로 돌아가서 상대방의 스텝 자체를 한번 흔들어뜨려 놓은 이후에 저글링 다수가 들어가서 vulture도 잡아냈고 여러 가지로 대공을 준비를 할 수밖에 없는, 의식적으로 준비를 할 수밖에 없는 테란의 이런 입장을 분명히 제대로 이해하고 히드라로 밀어붙입니다.
예.
그렇죠.
테크를 안 밟았어요.
앞마당 자원이 활성화가 안 되다 보니까 벙커도 늦었고,
와!
예, 테크가 안
이건 어떻게든 다수 벙커와 탱크 피해 막아야
와,
나오면은.
되는데요.
히드라, 히드라, 제재.
GG!